뭐 현주엽 씨랑 김태균 씨랑 한번 해보실래요?
네, 한번 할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이. 아이. 너 진짜 그렇게 자를 거지?
얘 망치가 이게 있어.
아니 굳이 왜 나를 얘랑.
<laughs> 지금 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동생이.
두 사람 진짜 망치.
태균아. 진짜 태균아.
예? 막아도 소용없어요. 막아도. 요새 찌그러져요.
자, 진짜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태균이가 너무 하고 싶어해. 김태균 씨 왜 현주엽 씨랑 해보고 싶으셨어요?
예? 아, 한번 때리고 싶어 지금.
<laughs> 솔직히.
떡볶이 좋아해?
좋아한 게 아니라 초등학교 때 운동할 때 그 운동장 앞에 문방구 있잖아요.
응. 학교 앞에 그치, 거기 있지.
거기 분식 외상값 한 50 얼마?
네모나게.
초등학생이?
예.
떡볶이를 얼마나 먹었길래 50 얼마가 나?
아니, 떡볶이 뭐 튀김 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아니 근데 야구가 쉬는 시간이 그렇게 많은가 보다, 운동할 때.
아니 그러니까 뭐 9회 말까지 하면은 얘가 뭐 9번은 나간 거지.
아, 그런 쉬는 시간이 있는 게 참 대단하다. 중간에 오후에 끝나면 짜장면 시켜 먹고.
야, 탕수육 빼냐?
아니죠.
아 맞아. 탕수육에 짜장면 시켜 먹고.
농구는 게임도 몇 개 많아잖아요, 1년에.
야구. 정신없는 소리라네. 축구 몇 개만이? 프로축구.
4, 50경기?
4, 50경기.
40.
농구가 54경기. 야구가 100경기가 넘잖아.
144.
그러니까 야구는 연간 144 소화해도 된다는 운동이야. 근데 야구.
그러니까 이게 저긴 거죠. 기술 운동. 그러니까 과학적인데.
아, 우린 몸 쓰고 니네는 저 기술하고 저 머리 쓰고.
근데 힘은 야구 선수가 제일 센 거 아니에요?
아니 힘이 세야죠. 뛰질 않으니까 힘이라도 세야지.
아니 힘으로 이거 쳐야 되니까 기술하고 힘하고 접목돼야 되니까.
근데
솔직히 힘은 축구가 제일 좋지 않나?
하체 힘은 좋더라.
이거는 축구 선수들이 제일 좋다던데 힘이?
야, 야, 다리 내가 부러뜨리려고 그랬어.
태형 일로 와봐.
기술로 해갖고. 와, 이게 와, 이 손이 완전.
힘이 이거
여기 테이블 좀 치워주시겠어요?
네, 제가 심판 볼게요.
힘 좋네.
테이블 잠깐 치우고.
아, 맛있어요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저 조금만 먹으려고 하는데 얘 엄청 먹었어요. 얘.
오늘 80에서 내가 너한테 기회를 줄게. 오늘 만약에 80에서 주엽이 이기잖아? 그러면 하루 종일 야자 타임.
진짜요?
그걸 왜 네가 정하니 근데?
아, 지금 살짝 해봐도 돼요?
이기면 되잖아. 지금 하는 거야, 둘이.
아니 잠깐만.
지금 결판에.
야, 주엽아.
아니 잠깐만.
지금 결판에.
야, 주엽아.
아이, 그거 하면 안 되지.
아, 지금, 지금 하라
아직은 아니지. 아직은 아니지.
네가 지금
했어요.
이기면 이기면.
그거를 야.
아, 지금 하라 했어.
아니 팔씨름을 해보라는 거지 그게 지금.
아니, 지금.
하루 종일은 좀 그렇고.
와, 나 얘 진짜.
아이, 야, 너.
야, 잠깐만.
왜?
어, 힘이 얘 왜 이렇게 세 너?
아직.
오.
잠깐만.
자, 한 판입니까?
좋은데?
어떻게 할까?
야, 너 엄청 세다.
3판 2선승제 어떻게 해?
저 진짜.
아이, 이거 단판이지.
단판으로 할래? 단판? 나 잡아.
야, 너 왜 이렇게 세? 아, 너 아까는 약한 척.
나 잠깐만, 나 물 엎을 것 같아.
우와, 씨.
얘네들 물 엎을 것 같아.
오! 오! <laughs> 야, 졌어.
자, 해봐봐. 자, 제1회 방방 국배 팔씨름대. 여기는 담양 한 식당입니다.
저, 죄송합니다. 이거 없던 일로 하고. 야, 하체 씨름하자, 하체.
자, 세기의 대결. 잡은 거 없이 딱.
너 근데 진짜 세다. 이렇게 세?
야, 니네 너도 세잖아. 자, 자. 힘 빼고, 처음에 힘 빼고. 하나, 둘, 셋 하는 거야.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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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것들 다 물살이야.
얘 이렇게 금방 하면 어떡해? 야, 너 뭐야?
물살들. 어디 앉아있어, 저 일어서 저 선수나.
네. 네? 아, 반대 한번 해.
뭐?
반대.
반대편? 오.
저 원래 왼손잡이에요. 저 원래 왼손잡이에요. <laughs>
야, 진짜 미치겠다.
저 원래 왼손잡이.
아, 해줄게.
야, 한 번 더 해줘라. 그래.
자.
자.
내가 봐주고 한다. 어, 해.
시작! 시작! 뭐야? 너 인사만 두 번 하니. 야, 뭐야?
아유, 이것들 다 물살이라니까, 야구.
그럼 얘 팔로 치는 게 아니고 그 배트가 쳐졌구나.
그럼. 야, 배트 갖다 대면 나가.
원래 야구는요, 허리 힘으로 치는 거예요. 골반 힘으로. 이 팔로 치면 안 돼. 원래 골반으로.
야, 봤지? 지금 몸 딸려오는 거. 어?
야, 뭐 두 번, 야, 너 되게 센 줄 알았는데.
아, 근데 야자 타임 하면 안 되잖아요.
뭐?
그래서.
아, 또 그것 때문에.
네.
말 같은. 야, 그러면 둘이 허벅지 씨름 한번 해볼래? 너 하체
그럴까요?
아니.
세다며.
골반이 세니까?
네? 저는 이 골반이 이게 좋아요, 원래.
아, 골반이 좋아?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하체는 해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아, 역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오므리는 거야, 그거.
이렇게?
너는 오므리는 거고, 한 번씩 한 번씩 기회 줄게.
와.
어우, 야. 너.
이게 만약에 벌려져서 이게 주먹이 들어가면 네가 지는 거야.
네.
알겠지?
네.
딱 10초 할게. 준비됐어? 준비됐어? 시작! 알. 뭐야? 알. 뭐야?
<laughs> 아니, 장난하지 마세요.
어?
<laughs> 왜 이렇게 세게 해요?
야, 지금 이기려고 하는 건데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아니, 저 이런 걸 안 해봐가지고.
너는 왜 110kg야?
일부러 지신 거 아니죠?
근데 진짜 한 거예요, 근데.
아예 힘을 줬다니까.
진짜 한 거예요.
아, 진짜?
그러니까 이게 알아야 되는 게 너 맨날 내가 정환이한테 진다고 그게 약해서 지는 게 아니야. 그냥 대우를 해주는 거지, 대우를.
그쵸. 저도 감독님 대우 해드린 거예요.
어?
저도 감독님 대우.
에휴, 이것들, 아유, 운동부들하고 같이 다니지 말아야지.
아휴, 봐주고 싶어도 아니 힘이 너무 없으니까 봐줄 수가 없어.
아유.
뭐 현주엽 씨랑 김태균 씨랑 한번 해보실래요?
네, 한번 할게요.
아니요.
아이. 아이.
너 진짜 그렇게 때릴 거지?
얘 망치가 이게 있어.
아니 굳이 왜 나를 얘랑.
<laughs> 지금 하고 싶다고 하시니까 동생이.
두 사람 진짜 망치네.
태균아. 진짜 태균아.
예? 막아도 소용없어요. 막아도. 요새 찌그러져요.
자, 진짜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태균이가 너무 하고 싶어해.
김태균 씨 왜 현주엽 씨랑 해보고 싶으셨어요?
예? 아, 한번 때리고 싶어 지금.
<laughs> 솔직히.
갈아서 두 잔을 만들어 오라고 얘기를 했잖아. 너 또 딴 생각했지? 아니
지금 결판해.
야, 주엽아.
아니 지금 결판해.
야, 주엽아.
아니, 그거 하면 안 되지.
아, 지금.
아직은 아니지.
지금.
아직은 아니지.
너 뭐 잘하냐?
잘 잤잖아, 8개. 아, 한번 때리고 싶어 지금.
솔직히.
야, 그냥 때려, 그러면.
아, 그냥은 못 때리죠.
<clears throat> 사이좋게 때려. 세연이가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와! 나 죽을 뻔했다! 나 죽을 뻔했어, 지금.
우와. 이게 뭐야? 날라갔어.
진짜 나갔어.
날라갔어.
아, 아깝다.
이게 뭐야? 이게 진짜 무서운 애야.
야. 이거 머리 맞았다고 생각.
뿅망치로 이렇게 되냐? 야, 이거 왜 깨졌냐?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이거 어떻게 뭘로 한 거야?
아,
주먹으로 했어?
아닌데?
왜 이렇게 됐어?
이거.
땡땡땡땡. 큰일 난다, 나.
이건 저기 선수 보호 차원에서 치워, 치워.
간다. 야.
아, 오늘 지지군 듯이 있겠습니다.
왜 그런 거야? 야, 너 왜 그런 거야?
하나씩 갖고.
야, 너 왜 그런 거야?
이거 하나씩 갖고 우리 다니면서 실수할 때마다 한 대씩 때리기.
야, 차고 다닐게, 하나.
뭔가 뭐 요리하다 실수하든
야, 아니야.
아이,
장보다 실수하든 뭐하다 실수하면 한 대씩 때리기.
저는 좋죠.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서 다 허리춤에 차고 있어.
무서운 사람들이야.
그냥 뭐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갖고 다니면서 실수하는 사람 한 명씩 맡기야.
아, 나 제때 못 살겠다.
아, 지금 뿅망치도 있고 하니까
에휴. 아, 뭘 보고 싶은 거예요? 아까 그 냄비 휜 거 못 봤어요?
어휘력이 서로 어느 정도
어휘력 어느 정도 되냐? 테스트 해볼게. 자, 2021년도 운동부 어휘력 테스트.
아유, 그만해.
빠밤. 너한테 재밌게 내가 하나 제안할게. 주엽이가 머리가 망가지지 안 되잖아.
예.
이렇게 봐봐. 여길 치는 거야. 여길 치는 거야.
이게 아니야.
야, 일로 와봐. 야, 너 일로 와봐.
아야, 주엽아.
아, 너
방법을
방법을 말로 하면 되지. 이걸 꼭 웃어?
야, 머리를 이거 야, 그것도 못 맞추면서 이걸 텅 치면 되는 거야.
일로 와. 그래, 나 이거 안 할래. 야, 나 이거 안 할래.
알겠지? 이게 새로운 버전이야. 자, 서로 자신 있는 거 하나씩 얘기해봐.
나라 이름 대기?
그럼 나라를 세 자만 하지. 세 자. 두 자, 네 자 안 되고. 주엽부터 얘기할 거야. 시작!
나부터? 어. 캐나다.
프랑스.
아니야. 스페인.
벨기에.
스위스.
스위스 맞아.
에?
오케이. 스위스 맞아. 빨리.
남아공. 남아공.
남아프리카 공화국, 남아공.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남아공으로 줄인 거야. 그건 아니야. 1, 2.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흐름 끊었잖아. 잠깐만, 잠깐만.
야, 빨리 해야지.
야, 이게 흐름이 어딨어? 일로 와.
잠깐만. 아, 잠깐만요.
<laughs> 이리 와.
야, 다시 시작하자.
아, 잠깐만.
아, 이리 와.
1, 1,
다시 처음부터.
아, 이리 와.
2,
처음부터.
아,
3.
USA!
와.
USA!
저 정말 죄송한데요. 얘랑은 게임 안 할래요, 제가.
왜요?
자, 일단 한 판 했어.
아니, 얘를 안 쳐놓고 게임.
그러니까 너 USA가 무슨 약자인 줄 아냐?
알죠.
그걸 맞히시면 안 맞는 걸로 할게요.
그거 그래. USA 약자 해봐.
U.
이거
United.
뭐?
United? United가 뭐야?
맞죠?
해봐.
United S South South.
어.
네? 뭐예요? 아니에요?
자, 현주엽 씨 그러면 벌칙을 수행해 주시죠.
눈 감으면 다시 맞는 거야. 빨리 해야지. 너 빨리 해야지.
예.
세 자에 두 자에.
두자.
두 자? 자, 한다. 시작.
일본?
유고. 유고.
슬라비아는 어디야? 아, 나 진짜, 아니, 저 게임 안 할래. 아니, 나 게임.
알았어,
저 정말
잠깐만, 이게.
빨리 와요.
이건.
알았어, 빨리 와요.
너랑 무슨 게임을 하냐, 지금.
유고.
United South.
그다음에 슬로바키아로 바뀌었어.
그럼 로마도 안 되는 거예요?
로마가 나라냐?
아니면 음식 이름 대기로 할까?
아, 얘랑 안 되겠다. 얘 안 되겠다.
그냥 끝말잇기 해볼까요? 쉬운 거.
아, 그래, 끝말잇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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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세 자 해야 된다.
예.
그냥 끝말잇기 해볼까요, 그럼?
예.
끝말잇기 세 자. 자, 시작.
태극기.
태극기, 기, 둘, 셋, 기술자.
기술자?
자스민.
아, 저 정말.
자스민, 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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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민들레.
레몬즙. 레몬즙.
레몬즙, 즙, 즙 끝났다.
아, 잠깐만.
자, 주엽아. 1.
아, 잠깐만.
잠깐 있어. 하나 반, 둘,
잠깐만.
둘 반, 삼, 오케이.
예.
테니스.
잠깐만, 잠깐만.
턱.
아, 잠깐만, 잠깐만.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그것도 못하냐? 그것도 못하냐?